고룡, 자연의 힘 그 자체이며 동화나 신화, 전설에 나오는 신과 같은 존재로 여겨지는 생물입니다. 존재 자체만으로 주변 기후가 강제로 뒤바뀌는 자연재해에 버금가는 힘을 가진 이 생물들이 백 년 주기로 신대륙으로 이동하니 고룡 이동 현상입니다. 그런데 갑작스레 십 년 주기로 현상이 짧아지는 이상현상을 보이니 고룡들이 지나간 자리는 지각 변동이 일어나며 이동 경로에 있던 마을들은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죠. 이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헌터 길드는 신대륙으로 인재들을 파견하니 조사단의 창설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조사단이 파견되니 오기단이었죠. 그리고 현대륙에서 이름을 떨치던 베테랑 헌터인 당신도 있었습니다.
新大陸 に向かうんだ ろうな。
길드의 선박 안에서 만난 동료들과 신대륙으로 이동하던 그때 돌연 대지가 솟구치기 시작합니다.
何を隠そう、 私も。
당신은 기지를 발휘하여 탈출하였습니다. 대지로 착각한 것은 이동 중인 초고대 고룡이었습니다.
ああ、新大陸。
거점보다 멀리 떨어진 당신과 접수원은 거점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에 조사단 리더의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남은 접수원. 조사단 리더를 따라 거점을 향해 달립니다.
大丈夫ですか？
行くぞ。
はい。うわー。
いいだろう。天然の門構えをくぐったその先、ここが調査団の拠点、アステラだ。
調査拠点アステラ。
ご祈団は全員到着している。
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
무사히 아스테라에 도착해 동료들과 파트너 하이루를 만납니다.
よく頑張ったね。
じいちゃん、連れてきたぞ。
조사단 사령관에게 보고를 하러 갑니다. 도착과 동시에 곧바로 임무에 투입되게 되는데 초거대 고룡 용산룡 조라 마그다로스의 흔적을 찾는 것이었죠. 마그다로스의 흔적을 찾으며 당신은 도스 자그라스를 조우하였고 임무에 방해가 되는 도마뱀과 캠프 설치를 방해하는 닭, 마그다로스의 흔적에 침이나 뱉는 푸케푸케까지 토벌하였습니다.
よくやっ
거점에 돌아온 당신은 쉴 틈 없이 다음 임무를 부여받는데 개미뚝의 황야로 향하는 학자들의 호위였죠.
よ し。
도착한 곳에는 용산룡의 거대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흔적을 자세히 조사하려던 그때 토사룡 볼보로스의 습격.
こっちに。さあ。
단단한 머리로 당신을 공격하는 볼보로스였지만 해머를 이용해 볼보로스의 뚝배기를 부셔버리고 치열한 사투 끝에 볼보로스 수렵에 성공합니다.
君は、もしかして五気団か？もうそれだけの時間が経つのか。古竜の渡る時期がまた訪れたのか。私もハンターなんだ。一気団の。
자신을 일기단이라고 소개하는 용인.
よかったら話を聞かせてくれないか。場所を変えよう。そうか。皆に変わりはないか。よかった。学者先生たちの熱意も相変わらずだな。ところで君は、あのモンスターを追っているのか。私もだ。痕跡をたどれば、真実にたどり着くと思っている。そろそろ行くよ。この近くに私のキャンプがある。君たちも自由に使ってくれて構わない。それと、皆に伝えてくれないか。心配はいらないと。私はこのまま導かれるに任せて進むつもりだ。もし君も導かれたのなら、全てを超えた先でまた会おう。